안녕하세요. 동탄지식산업센터인 사무실 TV입니다. 오늘은 성공 확률이 높은 식당 자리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식당 자리는 많지만 정말 장사가 되는 자리는 흔치 않죠. 지금 왜 다들 동탄 실리콘앨리 상가로 몰리고 있는지 2분 안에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곳에는 지식산업센터 1850개 호실, 기숙사 400세대 이상이 들어와 있고 수천 명이 매일 일하고 머물며 식사합니다. 하지만 점심시간이면 대부분의 식당이 웨이팅입니다. 수요는 넘치는데 공급은 부족한 구조. 지금도 단지 내 초대받은 날 한식 뷔페는 하루 1000명 가까이 식사 중입니다. 지금 입점하시면 렌트프리 3개월, 최저가 임대료 협의 가능, 엘리베이터 앞 메인 상가 우선 입점까지. 그럼 어떤 식당이 잘 될까요? 현재 단지에 없는 꼭 필요한 업종 중심으로 안내드립니다. 점심 특화 메뉴, 칼국수, 냉면, 설렁탕, 초밥, 돈가스, 햄버거, 피자, 샤브샤브. 저녁 회식 특화, 치킨, 삼겹살, 한우 전문점, 이자카야, 오마카세, 호프집. 이곳은 단지 내 상권이자 광역교통의 중심지입니다. SRT 동탄역, 경부고속도로, GTX-A, 동탄 트램까지 입지 프리미엄이 확실한 곳입니다. 무엇보다 실리콘앨리 내 모든 상가는 저희가 직접 관리합니다. 모든 상가 소유주와 연결되어 있어 빠르게 협의하고 좋은 조건을 이끌어냅니다. 지금 바로 상담 받아보세요. 031-373-0700. 동탄지식산업센터인 사무실 TV에서 대표님의 성공 창업을 함께 만들어 드리겠습니다.